여러분 안녕하세요. 통일부 이아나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통일부가 있다는 건 알겠는데 대체 어떤 일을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래서 통일부 도장 깨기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장소는 하나원 마음건강센터인데요. 이곳은 안성에 위치한 하나원입니다. 안성 하나원은 여러분 여성분들하고 어린이들이 탈북민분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교육 중이려나? 교육관 딱 보이네. 마음건강센터. 제가 있는 이 반은 아니고요. <laughs> 센터는 어디에 있을까요? 어? 여러분 여기 보이세요? 마음건강센터. 어, 보자마자 여러분 보이세요? 아기자기해요. 카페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조명들도 있고요. 아, 아, 빨리 센터가 어떤 곳인지 궁금한데요. 어떤 분이? 실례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센터에 대해서 궁금해서 찾아왔는데 센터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아니, 아니.
센터는 어떤 곳인가요? 어, 잘 나오고 계셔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두 선생님께서 모두 주무관님께 부탁을, 선생님께 부탁을.
뭔가 저에게 미루는 듯한 이 분위기.
<laughs> 이곳이 좀 특별한 게 정신과 의사 선생님도 계시고 심리를 담당하는 선생님도 계시는데 이곳이 왜 이렇게 같이 같은 분들이 계시는지.
네. 네. 음. 같이 정신과 의사 선생님 하나의 쪽에 있었어요, 원래가. 어, 그리고 심리상담자는 교육훈련관 쪽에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이원화돼 있다 보니까 교육생들이 헷갈려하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데 모아서 어, 어떤 분야든 간에 마음 아픈 것은 여기서 해결하자.
음, 아, 듣다 보니까 앉아서 저희가 지금 계속 서 있거든요. <laughs> 앉아서 좀 이야기를 나눌 공간이 있을까요?
네, 저쪽 저쪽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사무실이고 이쪽으로 오세요.
아, 네네. 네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사무관님.
그러면 저는 빠질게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 센터는 어떤 곳이다라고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아, 마음건강센터는 그 탈북민을 위해 있는 곳이고요.
음.
네. 이제 새롭게 입소한, 하나원에 입소한 탈북민들이 심리적으로 안정하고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뭐 심리상담, 검사, 또 정신건강의학과 진료 이런 것을 진행하는 그런 곳입니다.
음.
기본적인 업무는 상담, 진료, 뭐 심리검사 이런 거지만요.
음.
그래도 예를 들면 제가 여기 하나원의 교육생들이 삼 개월밖에 안 있거든요.
네.
삼 개월 만에 모든 것들을 다 치료했다라고 하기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사회에서도 계속 이어가는 경우가 있, 있고 또 정신과 관련된 정신건강의 문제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또 사회적인 문제이기도 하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탈북민들이 잘 비대면 환경에서도 적응할 수 있도록 그런 심리지원 서비스도 강화하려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 저희는 정신과 치료라는 개념이 좀 가지 못하게 되잖아요.
그쵸. 예, 예.
약간 탈북민들은 괜찮나요?
사실 그 북한에서는 정신과 그러면은 사십구 호라고 해가지고요.
네.
이렇게 치료보다는 일종의 좀 격리 수용 차원으로 있어서 사십구 호 그러면 되게 안 좋은 욕으로도 쓰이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사실 누구나 비슷한 상황에 처하면 겪을 수 있는 여러 어려움들, 그런 트라우마를 겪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차원에서 도움을 드린다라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음. 개인 병원에 갔다면, 대학병원에 갔다면 좀 많은, 네, 급여를 받는데.
저도 이런 질문을 참 많이 받는데 집에서도 <laughs> 왜 꼭 거기를 가야 되냐 뭐 이런 얘기를 들어 듣고 있는데, 어, 그래도 나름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었다라는 게 있고요.
<laughs> 네네. 네. 아.
또 뭐 궁극적으로는 뭐 통일에 기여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어서 또 탈북민들 가까운 거리에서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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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인터뷰를 나눠보니까 되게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 센터가.
네.
분위기 좋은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지금 팀장님이 뒤에 계신다고 그렇게 계속 살펴보고 계셔서 저도 <laughs> 그러면 좀 기억에 남는 상담 내용들이 있을까요?
사실 뭐 기억에 남는 상담 내용은 많은데 이제 상담의 가장 큰 원칙이 비밀 보장이어서
아, 어떻게 이렇게 들어오게 되셨는지.
저는 이제 일반인들 대상으로 심리 상담을 하고 있었고 사실 탈북민에 대한 어떤 상담에 대해서 우연치 않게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음.
근데 특히나 이제 하나원 같은 경우는 십이 주 동안 입소해 있는 교육생들을 굉장히 밀접하게 관찰하면서 상담을 할 수 있는 좋은 기관이기 때문에 하나원에 저는 심리상담사로 이제 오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이곳 하나원 마음건강센터에서 심리상담가로 활동을 하면서 이게 참 보람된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상담받으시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서로 나눈 사이이기 때문에 사실 수료 이후에도 이제 저희들도 지역사회 연계를 하긴 하지만 이제 뭐 명절이라든지 어떤 간헐적으로 연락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럴 때 이제 이전의 어려움들 많이 가라앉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가장 보람된 것 같습니다.
아. 음.
저도 처음에 왔을 때는 아, 탈북민은 뭔가 우리랑 다르겠지라는 생각이 좀 많았어요.
음.
근데 그렇게 대화를 계속 해 나가다 보니까 아, 우리와 다르지 않구나, 우리랑 똑같구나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일반 보통 사람들도, 우리 국민들도 사실 탈북민 하면 아, 뭔가 다르겠지 하는 선입견으로 다가가기보다는 아, 똑같은 사람이구나라는 관점으로 다가가시면 훨씬 더 마음의 문을 열고 서로 이제 하나 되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통일부 도장 깨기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탈북민의 마음 건강을 책임지는 마음건강센터를 다녀왔는데요. 영상 댓글로 통일부의 궁금한 점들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다른 곳을 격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원 마음건강센터 도장 깨기 팍팍!